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바람의 소원 이거 처음 불러봐요. 어려워요. 불러볼게요. 바람이 또 붑니다. 사랑이 또 떠나네요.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도 못했죠. 이렇게 또 보내네요. 눈앞이 희미하네요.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. 보고프면 어떡하나요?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? 지금은 참으렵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거려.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부네요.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. 어려워요. <laughs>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